단양을 통과해서 금수산 상학주차장 근처까지 다 왔습니다. 상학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상학주차장을 우측으로 끼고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매표소 주차장까지 도착했습니다. 매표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등산 시작합니다. 우측 방향으로 해서 남근석공원, 그 다음에 망덕봉 삼거리 방향으로 갑니다. 수산 방향으로 갑니다. 아, 오랜만에 산행을 하니까 몸이 굉장히 무거운 것 같아. 그치? 남근석공원 의자도 보이고요. 질러가는 등산길 또 나옵니다. 금수산 정상 방향으로 가는 어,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남근석이 보이는 곳이고요. 큰 돌로 만들어진 남근석이 있습니다. 남근석을 지나서 본격적인 산행 시작합니다. 샘터 같은 우물도 나왔네. 옹달샘입니다. 철금 전망대도 있지만 저희는 정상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금수산 정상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오늘 산행은 참 따뜻한 산행이네요. 탐방로 폐쇄된 곳도 있고요. 등산 리본도 보면서 계속 올라갑니다. 자연적인 돌길도 걸어가고요.
골짜기를 따라서 쭉 올라오다가 능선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망덕봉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금수산 방향으로 갑니다. 어. 전망대를 뒤로하고 정상 방향으로 갑니다. 정상을 향해서 계속 갑니다.
여기 쓰면 돼요?
금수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뷰입니다. 금수산 인증하고 내려갑니다. 정상 인증 완료하고 금수산을 원형산행으로 하산합니다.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길은 조금 더 가파른 것 같습니다. 상학주차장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쪽은 계단이 꽤 많습니다. 한참 내려왔다가 살짝 다시 올라갑니다. 내려가는 방향에도 전망대가 있습니다. 반대 방향도 풍경이 너무 좋은데? 어. 금수산 삼거리 갈림길 방향이 나오고요. 우린 다시 상학주차장 방향으로 갑니다.
상학 주차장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느 정도 바위로 이루어진 구간도 있습니다. 상학 주차장 방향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길은 낙엽이 조금 많이 있어서 위험하니 조심조심 내려갑니다. 낙엽이 많고, 아, 작은 돌들이 많아서 생각보다 내려가는데 속도가 나지는 않습니다. 바위 사이 발밑에 아무것도 없어. 오. 넓은 길을 만났는데 상학주차장 방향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산길을 다 내려왔습니다. 반대편에서 올라가는 금수산 가는 길입니다. 금수산 명산백 인증도 마치고 원형 산행으로 상학주차장까지 해서 오늘 일정 마치겠습니다. 주차장까지 와서 끝.